장관님, 지난해 정기국회에서 주거기본법 개정해서 부정, 부동산 그 조정 대상 지역을 읍면동 단위로 지정하도록 개정했습니다. 그 알고 계시죠?
예, 예.
예. 그 법 개정 이후에 주정심 열고 또 조정 대상 지역 지정하거나 해제한 적이 있는지, 또 가까운 시일에 조정지역 지정이나 해제를 검토하고 있는 게 있습니까?
어, 지역마다 그 시장의 상황을 면밀하게 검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그 해당 지역 거주자 및 입주 대상자 피해 또 최소화하기 위해서 저희들 법도 만들고 한 측면이 있습니다. 반드시 그 읍면동 단위에서 대상 지역을 또 검토해 주시고 그 현장에서 직접 이야기도 또 듣고 해서 현장 파악을 좀 확실히 좀 해주시고, 그 본 의원이 주거정책심의위원회 운영 개선에 대한 개정안을 또 발의했습니다. 만큼 이에 대해서 정부가 또 별도 의원실에 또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.
네, 예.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.